안녕하세요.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제가 호주 요리 전문 유학원이라고 자주 이제 소개를 많이 해서 제과제빵을 다루시는지 물어보는 분들이 약간 부쩍 늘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말하는 요리 유학이란 cuisine이라고 불리는 cookery 코스와 patisserie라고 불리는 제과제빵 코스를 한 번에 이렇게 묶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요리 과정 코스를 제외한 제과제빵 유학에 대해서 여러분께 조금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에는 다수의 요리 전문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요리대학교라고 부르겠습니다. 요리대학교에는 보통 요리 과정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지만 제과제빵 학과와 과정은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르꼬르동블루와 호주 공립대학교인 테입에서는 이 두 학과가 다 개설이 되어 있지만 일반적인 요리학교는 요리 과정만을 중심으로 둔 곳이 더 많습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한데 요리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더 많고요. 스폰서와 영주권을 목표로 오시는 분들이 많은 호주에서 제과제빵은 역사적으로 요리보다 부족 직업군에서 제외된 경우가 많습니다. 영주권을 목표로 오시는 분들에게는 약간의 불안함도 큰 이유로 다가오는 경우가 많아서 보통은 요리 과정을 우선적으로 선택하시죠. 전체 요리 유학생을 10명으로 잡았을 때 제과제빵 학과를 선택하시는 비율은 1명에서 2명 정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대학이라는 교육사업에서 제과제빵 학과는 큰 비즈니스 분야를 차지할 수는 없죠. 제가 유학을 왔던 시절 내 이름은 김삼순이라는 드라마로 인해서 시드니 르꼬르동블루 제과제빵 유학이 붐이었을 때를 제외하고는 항상 요리 쪽 유학이 더 많았습니다. 요리학과에 비해 제과제빵을 배울 수 있는 사립교육기관은 1등급 요리대학교는 르꼬르동블루가 대표적이고 총학비는 약 5,500만원 선입니다. 2등급에서는 에볼루션 학교가 대표적이고 총학비는 약 2,100만원 선입니다. Cuisine 쪽에서는 공립학교인 테입이나 반공립 윌리엄 앵글리스를 가는 비율은 저희 쪽에서는 거의 없지만 patisserie 쪽에서는 학교의 선택이 적기도 해서 테입이나 윌리엄 앵글리스 같은 공립학교를 선택하시는 비율이 꽤 있어요. 특히 멜번 쪽에서는 윌리엄 앵글리스가 제과제빵으로는 좋은 대안이기는 합니다. 사립 쪽에서는 에볼루션이라는 학교가 거의 유일하고 공립보다 훨씬 싼 학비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동일한 커리큘럼 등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시는데, 제과제빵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학교를 다니면서 업장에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학교의 퀄리티를 신경 쓰는 것도 학교의 선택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겠지만 일을 얼만큼 할 수 있는지, 과제량이나 학교 수업이 경력을 쌓아가는 데 있어 방해가 되지 않는지 등을 자신의 영어 실력이나 경력의 유무에 따라서 골라야 하는 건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현재 학교를 다니면서 생활비, 집값은 물론이고 학비까지 벌고도 남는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요리와 제과제빵, 관광, 호텔 쪽 인력이 호주에서 너무 부족해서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상담을 통해서 호주로의 유학, 이민, 취업 등을 계획하시길 바랍니다. 간단하게 레스토랑을 예를 들어보면 요리 분야는 여러 섹션이 있는 반면 디저트 섹션은 한 부분만을 차지하고 업장 내에 일하는 사람도 디저트 분야가 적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요리 분야보다는 제과제빵 분야가 일을 구하기 힘들다고 생각되어지는 건 맞죠. 하지만 앞서 언급했듯이 제과제빵 분야를 공부하는 학생의 비율도 현저히 낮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생들을 예를 들어보면 일을 구하는 노력과 기회는 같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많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요리이건 제과제빵이건 영주권을 생각하신다면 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업장의 종류와 포지션에 대한 규정을 지켜야 하고, 이는 본인이 바라는 경력과 이민성에서 원하는 인재상에 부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제과제빵 쪽 본인이 원하는 일을 하면서 영주권을 포기하는 사람과 레스토랑 혹은 호텔에서 일하는 회사원으로서의 영주권의 길에서 많은 갈등을 하시게 되죠. 간단하게 정리하면 내 사업을 원하는 것과 회사원으로서의 경력을 말하는 거예요. 아마 호주에 오시면 작은 페이스트리 샵이나 디저트 샵, 그리고 커피와 케이크에 관련된 엄청난 산업을 보실 텐데, 안타깝게도 이와 관련된 대부분의 업장은 영주권 경력과는 관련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했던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거라는 거죠. 어쨌든 제과제빵, 즉 파티쉐로서 일을 구하는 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어떤 꿈을 꾸고 어떤 길을 만들어 나가야 할지 고민에 고민을 더하셔야 하고, 다양한 산업에서 일을 하면서 요리보다는 조금 빨리 자신의 진로를 정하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과제빵 쪽 진로 상담이 요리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고 어려워요. 하지만 학생 때 요리나 제과제빵이나 일 구하는 건 거기서 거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면 저는 마지막 풀타임 셰프 경력 전에 디저트 섹션 in charge였습니다. 제가 페이스트리를 전공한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파티쉐를 전공한 것도 아니었죠. 물론 르꼬르동블루 요리 과정을 하면 어느 정도의 기본 파티쉐 과정을 배우는 건 맞지만 학교 과정은 학교 과정일 뿐이고 실전과는 많이 다르죠. 그런데 어떻게 저는 디저트 섹션 in charge가 될 수 있었고 어떻게 새로운 메뉴를 만들고 섹션 운영까지 할 수 있었을까요? 많은 호주 주방에서는 larder 섹션이라고 불리는 차가운 요리를 만드는 곳에서 디저트 섹션에서 일을 동시에 시작을 합니다. 인건비가 비싼 호주는 모든 섹션의 일을 배우게 이제 되는 게 기본이고, 저 같은 경우 larder 섹션과 디저트에서 주로 일을 했었습니다. 한 약 7년 정도 그렇게 일을 한 것 같아요.
불 앞에서 일하는 걸 저는 극혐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디저트 쪽 메뉴를 잘 알게 되었고 CDP가 되었을 때 새로운 메뉴 등을 만들기도 했죠. 그렇게 디저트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집에서 분자 요리로 딸기로 유리를 만든다거나 다양한 맛을 내는 버터를 가루로 만들거나 팝콘 아이스크림이나 올리브 오일 아이스크림 등을 만드는 것을 약간 취미로 했었습니다. 신기하기도 하고 저는 차가운 요리에 약간 이렇게 세세한 부분들을 신경 쓰는 걸 좋아했어요. 요리사마다 성향은 다 다르니까요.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에 디저트를 요리보다 좀 더 관심 있게 잘하게 되었죠. 아까 물론 이제 한계는 존재합니다. 디저트 분야에 많은 경력이 없기 때문에 몇 가지의 기술과 지식으로 돌려막기를 하는 것일 뿐이죠. 예를 들어서 스펀지나 이렇게 제누아스 만들 때 다양한 과일이나 다른 산도를 가지거나 각각의 수분을 이해하지 못한 채 새로운 걸 시도하면 아주 많은 시간과 재료 낭비를 거쳐야 하는 것처럼요. 저처럼 이제 요리사를 하시다가 제과제빵 분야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제 주위에도 굉장히 많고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지만 제과제빵 분야에서 일을 하시다가 요리로 넘어오시는 경우는 호주에서는 조금 드뭅니다. 비자와 학력 그리고 학위에 대한 연결고리를 바꾸거나 비자의 제한이 없어지는 시기가 지나면 모를까, 간단하게 말하면 영주권 따고 나서 어려운 부분들은 분명하게 있죠. 그래서 저는 확실한 꿈을 이 분야에서 가지고 있거나 이 기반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제과제빵보다는 요리 분야가 훨씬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것에 개인적으로는 한 표를 던집니다. 물론 제과제빵, 즉 디저트 분야에서의 인력은 요리보다 귀하고 특히 호주와 미국같이 기술적으로 발전된 나라에서 경력을 쌓으신다면 국내로 돌아갔을 경우에 굉장히 특별한 대접은 받으실 거고요. 개인 사업적으로도 굉장히 희귀한 위치를 갖게 될 것이란 거는 그런 사실은 이제 변함이 없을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파인 다이닝, 하이엔드 혹은 개인 와인바에서 디저트 분야가 약한 건 사실인데 이 분야 쪽 기술력을 만약에 본인이 갖고 있다고 하면 앞으로 돈 많이 버실 거라고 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산업 안에서 정성껏 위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 인생에, 요리사 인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 체력관리, 열정관리 하시는 하루 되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